가볍게 떠나는 피크닉부터 1박 이상의 캠핑까지 와디즈 실시간 랭킹 1위, 단일 제품 펀딩금 7억, 판매량과 후기로 검증된 원터치 텐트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캠핑 장비를 리뷰하는 Picnic Love이고 오늘은 캠플 모어뷰 원터치 텐트를 리뷰하겠습니다. 우산처럼 펼치는 방식의 원터치 텐트들은 가방의 길이가 꽤 길어요. 125cm. 모든 차량이 들어가긴 하지만 차가 작으면 테트리스 하기 어려운 길이입니다. 무게는 9.6kg. 원터치 텐트는 설치 과정에서 스킨이 바닥에 많이 쓸리게 됩니다. 스킨을 보호하기 위해서는 텐트 설치 전 그라운드 시트를 먼저 깔아주는 것이 좋습니다. 중심을 세운다. 스킨을 펴준다. 중심을 세워주면서 관절을 편다. 원터치 부분을 눌러준다. 폴대를 늘려준다. 그라운드 시트 각에 맞춰 pack down하면 끝! 초보자들도 쉽게 피칭할 수 있고 한두 번 해보면 혼자서도 1분 만에 피칭이 가능합니다. 해체는 설치 순서를 반대로 해주면 되고 설치와 마찬가지로 특별히 어려운 부분은 없습니다. 텐트의 색상이 밝아서 오염을 걱정할 수도 있지만 그라운드 시트 위에서만 설치와 해체를 하기 때문에 오염을 크게 걱정할 일은 없을 것 같아요. 정리된 본체 위에 플라이를 올려두고 가방으로 덮어준다는 느낌으로 잘 넣어주면 간편하게 끝! 플라이를 텐트 전체에 씌우고 각 모서리를 버클로 체결. 텐트 정면과 후면, 그리고 플라이 하단 사이사이 텐션을 위한 pack down을 해주면 끝! 앞뒤 스킨은 말아 올려도 되고 스크린으로 사용해도 됩니다. 창문 쪽은 커튼식으로 열리는 방식인데 스킨을 깔끔하게 정리하는 것보다 실제 커튼처럼 대충 정리해서 자연스럽게 떨어뜨려주는 것이 가장 예쁩니다.
예쁜 텐트가 완성! 본체만 피칭하는 것보다 플라이를 씌우는 것이 더 오래 걸리지만 그럼에도 예쁘기 때문에 플라이 사용을 추천합니다. 텐트는 예쁜 것이 최고! 압도적으로 예쁜 디자인의 텐트입니다. 본체 디자인만 보면 개방감 좋은 돔텐트 정도입니다. 비슷하게 생긴 돔텐트들은 많지만 여기에 플라이를 씌우면 크림 화이트와 브라운 색상의 깔끔한 조화, 실용성과 디자인 모두 가진 스크린, 커튼식으로 열리는 사이드 스크린, 디자인의 완성도가 굉장히 높다고 평가합니다. 감성 캠핑한다고 실용성 떨어지는 아이템을 구매하는 것보다 이렇게 예쁘고 밝은 색상 텐트 하나에 색온도 낮은 전구색 조명 한두 개 사용하는 것이 훨씬 좋습니다. 캠핑할 때마다 인스타용 사진도 건질 수 있어요. 이 정도는 되어야 감성 캠핑이라고 할 수 있죠. 텐트의 입구는 두 개입니다. 이 두 곳은 완전 개방이 가능하고 나머지 네 곳은 메쉬망으로 되어 있습니다. 창문을 모두 열면 굉장히 시원한 개방감을 가질 수 있어요. 천장도 3개의 메쉬망이 있습니다. 360도 올라운드 뷰. 플라이를 씌우면 창문이 살짝 가리기는 하지만 오히려 더 예쁜 내부 인테리어가 되죠. 저는 개인적으로 완전히 시원하게 개방된 상태보다 플라이가 살짝 가려진 상태가 더 예쁘다고 생각합니다. 270 곱하기 310 육각의 모양으로 이 수치만큼의 넓이는 나오지 않지만 원터치 텐트인 것을 감안하면 충분히 넓은 공간이 나옵니다. 한 변의 길이는 165cm, 야전 침대를 놓기에는 공간 효율이 조금 아쉽네요. 높이 184cm, 높이도 높이지만 입식 생활이 편할 정도로 사이드각을 잘 살렸어요. 미니멀 세팅으로 5인 가족 충분히 가능합니다. 풀 세팅을 한다면 3, 4인 가족이 적당합니다. 감성 캠핑용으로 좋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커플 캠퍼들에게 가장 추천하고 싶습니다. 2인용으로 사용한다면 풀 세팅하고도 공간을 넓게 사용할 수 있어요. 본체, 바닥, 플라이 모두 내수압 2000mm. 가장 많이 사용되는 방수 스펙인 내수압 3000mm에는 못 미치지만 사실 2000mm로도 폭우를 충분히 막을 수 있습니다. 우중 캠핑용으로 부족하지 않은 스펙이죠. 새벽에 꽤 많은 비가 내렸는데 비는 조금도 새지 않았고 천장 ventilation, 그리고 스크린을 사용하면 문도 열어둘 수 있기 때문에 내부가 답답하지도 않았어요. 우중 캠핑이 충분히 가능한 텐트입니다.
천장의 메쉬망을 닫을 수 없어요. 본체만으로는 방수에 전혀 대비가 되지 않고 비가 오면 무조건 플라이를 씌울 수밖에 없죠. 본체도 내수압 2000mm의 방수 코팅이 되어 있지만 실제 사용에서 큰 의미가 없는 스펙입니다. 방수 코팅이 되어 있다고 해서 결로가 덜 생기는 것도 아니죠. 플라이가 너무 예뻐서 항상 씌우고 싶은 것은 저의 생각일 뿐, 간편한 캠핑을 위해 본체만으로 캠핑을 즐기고 싶은 분들도 있을 겁니다. 천장을 닫을 수만 있다면 많은 비는 아니더라도 지나가는 비 정도는 충분히 막을 수 있을 듯한데 개인적으로 아쉬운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개방되어 있는 천장 부분은 당연하게도 동해 캠핑 시 난방 효율을 떨어뜨립니다. ventilation으로 접근할 수도 있지만 내가 원해서 원하는 만큼 여는 것과 나의 의사와 관계없이 항상 열려있는 것은 완전히 다르죠. 아쉽게도 사계절 텐트로 부르기는 힘들어 보입니다. 겨울 사용이 불가능한 것은 아니지만 텐트 구조상 초겨울까지만 사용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원터치 텐트는 폴대가 접히는 구조이기 때문에 폴대가 아무리 튼튼하다고 해도 관절 부분에서 파손되는 경우가 많아요. 내구성과 바람에 의한 흔들림이 일반 폴대형 텐트보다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우산처럼 펼치는 원터치 텐트에서 공통적으로 발생되는 문제이고 제가 원터치 텐트를 리뷰할 때마다 반복적으로 강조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실제로 사용해보면 은근히 바람에 잘 버팁니다. 가이라인만 잘 설치하면 불편함 없이 사용할 수 있기는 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원터치 텐트의 내구성 문제는 구매 전 반드시 체크가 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텐트 사이즈에 딱 맞는 전용 자충 매트도 옵션으로 판매되고 있습니다. 자충 매트는 그냥 펼쳐만 놓으면 자동으로 내부 폼이 충전됩니다. 두께는 약 3cm 정도인데 쿠션감이 아주 좋아요. 텐트를 피칭하는 바닥이 별로 좋지 않더라도 자충 매트만으로 충분히 커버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넓은 텐트의 모든 공간이 다 잠자리가 되기 때문에 따로 잠자리를 세팅할 필요가 없어요. 자충 매트는 있으면 좋아요. 캠핑이 한 단계 더 쾌적해지고 훨씬 더 편해요. 그런데 사용성, 휴대성, 그리고 가격까지 고려했을 때 필수 아이템이라고 보진 않습니다. 휴대할 때 부피도 꽤 크고 접는 것이 그렇게 쉽지도 않죠. 그리고 텐트 모양을 본딴 육각형의 모양이기 때문에 다른 텐트에서 사용하기도 애매합니다. 모어뷰 텐트 전용 자충 매트 구매를 고민하고 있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 제 의견을 말씀드리자면 2인 캠퍼라면 추천하지 않습니다. 그냥 2인용 매트를 따로 사용하는 것이 장기적으로 훨씬 좋아요. 제품 비용을 고려하면 만족도가 그렇게 높지 않을 것 같아요. 그런데 어린아이가 2명 이상 있는 가족 캠퍼라면 무조건 추천합니다. 텐트의 넓은 공간 전부가 아이들을 위한 놀이터가 될 수 있는데 충분히 투자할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텐트를 직접 사용해보고 느낀 단점들을 언급했지만 사실 1분 만에 이렇게 넓은 공간을 만들 수 있다는 장점 하나만으로 모든 단점을 상쇄하고도 남는다고 생각합니다. 거기에 예쁜 디자인까지. 이 두 가지가 가장 중요한 특징입니다. 원터치 텐트로 1박 이상의 캠핑도 충분히 가능하지만 사실 당일치기 피크닉에 더 어울리는 텐트라고 생각합니다. 가족들과 가까운 공원에 놀러 갔는데 폴대 조립하고 스킨 연결하는 것보다 바로 펼쳐서 사용하는 것이 훨씬 합리적이죠. 이렇게 피크닉 텐트로 접근하면 천장이 개방되어 있다고 문제될 거 없고 내구성이 조금 약하다고 해서 문제될 거 없죠. 그렇다면 피크닉 텐트에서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쉬운 설치와 해체, 그리고 디자인이죠. 이 텐트가 모든 캠퍼에게 잘 맞는 텐트라고 생각하지는 않지만 적어도 이 두 가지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캠퍼에게는 딱히 고민이 필요 없을 정도로 최고의 텐트라고 생각합니다. 저의 리뷰가 텐트를 구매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지금까지 캠핑 장비 리뷰하는 Picnic Love였습니다. 감사합니다.